제가 20대 초반에 가장 많이 들었던 첫인상이 아우, 쟤 싸가지 없게 생겼다. <laughs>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민상무님 요즘 날씨가 가늠할 수 없어요. 건강은 좀 괜찮으신가요?
네, 저는 요즘에 헬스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필라테스도 받고 있는데
필라테스요? <laughs> 저도 안 하는 필라테스를.
<laughs>
오늘은 어떠한 게스트가 나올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유명한 축구선수 메시가 농구를 한다고 하면 성공할 수 없는데 그분은 메이크업에서도 성공을 하시고 이제는 보험금융업 전문가로 많은 고객님들의 메이크업을 하고 계신 아주 미모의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제가 오늘만을 기다렸습니다.
왜요?
제가 메이크업을 좀 받고 싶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나오시는 그 게스트를 너무너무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아, 오늘 게스트 모시고 나면 진희님 다음번에 더 업그레이드된 모습 기대해도 괜찮나요?
기대해주세요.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 힘차게 한번 게스트 모셔볼까요? 게스트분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제가 오늘을 정말 기다렸는데요.
안녕하세요.
우리 궁금해하실 구독자분들께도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보험금융 채움에셋의 동아지점에 근무하고 있는 행복한 김신옥입니다.
행복한이라는 그 수식어를 붙이신 이유가 혹시 있으세요?
아, 너무 해피해요. 저는 행복해요. 이곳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해요.
아니, 팀장님께서 오셨는데 너무 좋은 향기가 막 이렇게 났어요. 그래서 이걸 향수로 사용을 하시는 건지 아니면 오일로 사용을 하시는 건가요?
제 살냄새인데.
역시 미모처럼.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바쁘셨는데 이렇게 상상일상에 나와 주셨어요.
네.
우리 민상무님을 평소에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가요?
민상무님은 참 잘났죠? <laughs> 잘났어요.
더 궁금해지네요. 어떤 부분이.
네. 그리고 넘사벽?
예.
뭐 이런 거는 많은 분들이 이제 형용을 하는 단어일 텐데, 민상무님은 굉장히 잘났다라고 표현을 제가 하는 게 노력면이나 어떤 실력면이나 퍼포먼스라든지 굉장히 잘하세요. 제가 옆에서 이렇게 뵈면서 벤치마킹을 사실 좀 하고 있거든요. <laughs> 따라하고 있는데 지금의 현재의 민상무님은 민상무님의 노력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정말 잘난 분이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혹시 보험 일 이전에는 어떤 일을 조금 하셨나요?
보험 일 하기 전에는요, 메이크업 아티스트를 했었습니다. 현장에서도 일을 했었고, 아카데미에서 강의도 했었고, 대학에서도 강의를 했었고요. 네.
와, 그럼 현직에서는 얼마나 좀 일을 하셨었을까요?
현직에서 일을 얼마나 했냐고요?
몇 년?
몇 년? 20년?
20년이요?
네. <laughs>
전문가 아니신가요?
네, 대학 때부터 전공을 했었고, 그리고 메이크업이라는 것은 저에게 첫사랑, 짝사랑과 또 같은 그런 유년 시절부터 꿈을 꿨었고 대학에서부터 전공을 하면서 최근까지도 했었어요.
설레네요. 그럼 보통 이제 대학에서 실무, 뭐 이론 이렇게 배우다가 실전에 투입을 하시면 나의 상상과 다른 좀 이런 부분들이 생기잖아요. 어떠셨어요?
전 없었습니다. 너무 좋았고 행복했습니다.
오,
그러니까 어떤 점이 좋냐면 제가 사람들 만나는 거를 좋아하고요.
음.
제가 알고 있는 것을 알려주는 것, 전달해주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불특정 다수를 계속 만난다라는 것도 굉장한 저에게는 매력이었습니다.
그럼 말씀에서도 있었듯이 첫사랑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그 일을 왜 접으셨는지 조금 궁금하네요.
제가 메이크업을 유년 시절부터 꿈을 꿔왔고 현장에서도 일을 하면서 너무 행복했다, 즐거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도 변함이 없고요. 그런데 금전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 현실과 <laughs> 저의 이상과 괴리가 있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이 보험을 도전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으셨을 텐데 혹시 어려움은 없으셨을까요?
네. 많은 분들께서 사실은 보험업을 도전했다라는 표현을 많이 하시고 금전적인 소득을 많이 올리기 위해서 알아보시다가 도전하신 분들이 거의 다이신 것 같은데 저는 정말 우연이었어요. 그리고 아까 전 질문이 이 일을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했냐라고 해서 제가 메이크업이라고 대답을 했지만 사실은 저의 보험업을 하기 직전 직업은 사실 전업주부였습니다. 10년차 경단녀 전업주부였는데 우연히 아이들이 이제 조금 이제 성장을 한 거죠.
아,
기관에 이제 보내고 시간이 조금 남는데 뭐 나를 위해서 뭐를 해볼까? 그냥 한 달에 100만 원만 좀 월급처럼 벌어볼까? 보험 아줌마들 보니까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laughs> 네.
그래서 한번 우연히 발을 들이게 됐는데 어머나 세상에 와서 보니까 저의 그 짝사랑, 첫사랑이었던 메이크업 일과 너무 닮아 있는 거예요, 이 일이.
헉,
불특정 다수인을 만난다는 것과 내가 알고 있는 것을 전달해 주는 것.
오, 아, 그러네요.
강의와도 굉장히 많이 비슷했는데 거기에 비교할 수 없을 만큼의 금전이 저에게 따라오더라는 거죠.
음,
네.
어,
그래서 사실은 제가 뭐 이렇게 도전을 하고 뭐 알아보고 이러진 않았어요. 우연히 왔지만 항상 제가 입에 달고 사는 말 아실 거예요. 저의 우연은 우연이 아니라 운명이었다 라고 항상 제가 입에 달고 삽니다.
그래도 힘드신 부분들은 없지 않으실 텐데, 네, 어떤 것들이 좀 있으실까요?
아, 힘든 일. 저는 엄마잖아요. 두 아이의 엄마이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에게 조금 시간을 더 많이 보내주지 못하는 점, 그런 부분이 조금 힘들다라고 하면 힘든 일일 것 같고요.
음.
일 자체를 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은 어려움이나 힘든 일은 없습니다.
혹시 일을 하시면서, 영업을 하시면서의 노하우를 조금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사람과의 인연을 굉장히 소중히 여겨요. 한 분 한 분 고객을 만날 때 제가 물론 돈을 벌려고 이 일을 하지만 첫 번째 목적이 이 고객을 만나서 나는 돈을 벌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감사한 마음인 것 같아요, 저는.
팀장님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 정말 행복하다라는 이런 기운들이 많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좀 혹시 앞으로 좀 미래를 상상하시는 좀 그림들이 있으실까요?
<laughs> 네. 우리가 그런 상상을 하잖아요. 몇 년 후에 나는 뭐가 되어 있을 거야. 지금은 힘들지만 그때는 행복할 거야. 라는 어떤 이런 상상을 하는데 저는 그런 건 없다고 생각을 해요. 행복이나 어떤 목표나 기준이 어디를 가야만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살았던 적도 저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거는 정말 틀린 답인 것 같아요. 틀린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오늘 현재 행복하고 저는 잘 살고 있으면 그 다음에 미래는 그냥 연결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이제 제가 계획을 해야 되는 부분은 뭐 금전적인 부분, 경제적인 부분은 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
근데 60, 70세가 되어서도 제가 이렇게 현직에서 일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가서는 일을 하고 싶지 않지만 제가 움직여서 노동을 하지 않아도 돈이 벌어질 수 있는 구조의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은. 그렇지만 그냥 저는 어디를 가야 뭐 목표가 있고, 전 그렇게 조금 막연하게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그냥 오늘 열심히 살고 행복하게.
그러면은 팀장님께서 계속 말씀해주신 그 행복의 기준이 어떤 거이실까요?
네, 저의 행복의 기준은 감사함과 만족입니다.
감사함은 이제 많은 분들을 만나시는 부분에 대한 감사일까요?
아니요. 그것도 물론이고 이 세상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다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열심히 찍어주시고 그리고 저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시고 이런 것도 저는 감사하고, 아침에 눈을 떠지는 거, 해가 뜨는 거, 해가 지는 것 또한 이 세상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어요. 이 시간을 살아가는데 그 누구에게는 갖고 싶어도 갖지 못하는 오늘은 굉장한 기적의 날일 수도 있거든요. 그 누구에게는.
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주어진 거는 이 하루는 그냥 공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거에 대한 만족.
아니, 우리 팀장님은 굉장히 긍정적이신 것 같아요. 밝고 이러한 모습들이 좀 선천적이신 걸까요?
제가 타고난 어떤 성향은 그랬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돌이켜보면. 하지만 유년 시절에 제가 조금 방황도 많았고 길었고요. 성인이 되어서도 힘든 일도 있었습니다.
네.
저 첫인상 어때요? 처음 보면?
첫인상이요?
네. <laughs> 밝으시다.
굉장히 밝으시다? 에너지 넘치시다! <laughs>
근데 제가 20대 초반에 가장 많이 들었던 첫인상이 아우, 쟤 싸가지 없게 생겼다. <laughs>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을 만큼 표정도 굉장히 경직이 되고 피해의식도 굉장히 강했었고 사람들과의 격을 두고 조금 이런 적이 있었어요. 청소년기에 이제 방황을 조금 많이 했죠.
공부 안 하고 서태지 쫓아다니고 그랬는데 결국은 저희 가족들, 부모님과 형제 자매 분들이 저에게 이렇게 줬던 사랑과 어떤 그런 부분이 그게 잠재가 되어 있던 게 힘이 되어서 나오는 것 같은데 그게 언제 이거를 이렇게 제가 변하게 되었느냐, 결혼을 하고 아이를 출산하고 아이를 키우면서 이게 변화가 됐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제가 갖고 있었던 어떤 부정적인 거나 부정적인 생각이라든지 좀 좋지 않은 습관이나 이런 것을 절대 우리 아이에게 대물림을 말아야겠다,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고, 엄마로서 어떻게 해야 잘 키울지 공부도 많이 하고 했지만 결론은 엄마인 제가 행복하게 즐겁게 오늘을 만족하며 감사하며 사는 게 답인 것 같다라는 거를 찾은 것 같아요. 우리 아이들 덕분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오늘 하루도 자신의 상상을 이루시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도 열심히 일을 하시면서 이 상상일상을 보고 계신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 그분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네. 상상을 하고 있는 게 있나요? 상상을 하시는 게 있나요? 그럼 지금 당장 하세요.
당장 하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나이가 이렇고 성별이 어떻고 시간이 어떻고 뭐 이런 거를 재고 따지자 그러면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부딪히세요. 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팀장님 이렇게 상상일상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너무 좋은 분을 뵈어서 제가 또 기운을 얻고 가는 또 좋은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팀장님께서 앞으로 하실 일들에 대해서 더 많이 행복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유익한 시간이 됐던 것 같은데 팀장님의 인터뷰 어떻게 보셨나요?
역시 많은 고객님들한테도 보험의 향기를 주시면서 정말 고객한테 만족스러운 상담도 하실 뿐더러 또 실질적인 테라피를 통하여서 건강에 도움을 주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인터뷰 도중에 갑자기 생각이 난 게 상무님도 수많은 업무 중에 교육의 업무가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교육을 하는 노하우 또 있으실까요?
예. 사실은 이제 저희 한국보험금융 채움 에셋에 있는 많은 신입 팀장님들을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교육을 할 때에는 저는 제일 중시하는 건 소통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서 어떻게 해야지만 고객님들께 쉽게 설명할 수 있고 또 와닿게 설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수강생분과 쉽게 많이 소통을 하는 편이고요. 또 하나는 필드에서 거의 뭐 7년, 8년 가까이 바위에 계란 부딪히듯이 몸소 체험하면서 느꼈던 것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많은 수강생분께서 잘 흡수하시고 실질적으로도 업무에 많이 반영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나도 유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고 혹시라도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아, 이러한 사람의 성공 스토리를 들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순서 마치겠고요. 다음에는 더 매력있고 멋있는 게스트를 모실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
안녕.